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천한성 부동산의 이 소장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송악에 소재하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용도는 세컨하우스 또는 주말농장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본 물건은 일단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전원주택 부지인 대지 말고도 전까지 해서 전부 420평이 되겠습니다. 자, 물건을 보러 가겠습니다. 네, 본 물건은 아산시 송악면 송악리 내에 위치합니다. 인근에는 전원주택단지가 곳곳이 소재를 하고요. 오래된 농가주택인 구축 건물도 소재하는 그런 마을 안에 있습니다. 대지는 170평이고요. 전이 별도로 250평이 있고, 건물은 2013년 5월에 준공이 돼서 약 9년이 경과한 건물입니다. 이렇게 앞에 거실 앞쪽에 있는 테라스 데크를 따라서 돌아가시면 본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대지의 경계까지가 나오고요. 지금 바로 앞에는 이렇게 시내가가 있습니다. 물이 흘러가고 있고 좌우로 앞쪽으로는 전부 산이 있고요. 테라스 데크를 건물을 따라서 돌아가시면 이렇게 별도로 창고로 쓰시고 있는 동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별채나 창고로 쓰실 수 있는 동이 좌우로 이렇게 한 채씩 있습니다. 이쪽은 바로 앞에 시내가가 있고요. 시내가 옆쪽으로 보이는 지금 현재 이곳이 전으로 쓰고 계신 약 250평의 토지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전으로 쓰고 계신 토지는 주말농장 같은 용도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잔디를 따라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총 방이 3개고요. 욕실이 두 군데가 있고 거실이 두 곳이 있습니다. 여기 신발장이 있는 이렇게 전실 공간을 통과하시면 1층에는 거실과 안방 그리고 주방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거실 쪽 천장도 굉장히 높게 설계가 되어 있죠. 이쪽은 화장실, 이곳은 안방으로 쓰시는데 지금 아이들이 있어서 이제 도배 상태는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드레스룸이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거실 공간을 지나가시면 앞에 테라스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수영장도 있고요. 이렇게 바베큐 그릴 같은 게 놓여져 있고요. 바로 이렇게 경치가 나옵니다. 현재 건물은 약 9년이 경과한 상태인데요. 상태가 좋기 때문에 굳이 이쪽은 바로 주방 공간입니다. 이렇게 싱크대가 기역자로 하부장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별도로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나 다용도실로 쓰실 수 있게 냉장고 같은 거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1층 공간을 지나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계단을 올라가기 전에 여기는 이제 창고로 쓰실 수 있는 별도의 다용도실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시면요, 방이 두 개가 있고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이렇게 거실로 쓰실 수 있는 장소가 있고요. 주택의 장점이라고 하면 여기는 방마다 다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창문이 넓게 빠져 있고요. 네, 이쪽 테라스 공간을 지나가시면 또 이렇게 앞쪽에 조망권이 전부 나옵니다. 이쪽은 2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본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총 전용 면적만 약 한 45평 정도가 나오고요. 보통 저희가 얘기하는 50평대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여기도 또 창문이 있고 이렇게 별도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방마다 이렇게 조망권이 나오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본 물건은 이렇게 산 좋고 경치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아주 큰 장점이고요. 토지는 전부 420평인데 현재 송악면 토지 시세로만 따지면 이제 토지값만 거의 한 2억 가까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월천지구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